나를 잊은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할 나이, 사랑을 고백할 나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정동원입니다. 나의 곁에 너만 있다면 나만은 부자니까 힘든 날도 딱 너만 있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세상 변한다고 해도 절대 난 변하지 않을게. 남자로 약속해 한번 뱉은 말을 꼭 지켜내. 다시 사랑해도 너야, 세상 하나뿐인 너야. 뜨겁게 널 사랑해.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 백번 천번 돌아봐도 만 번 더 생각해봐도 난 사랑 너뿐인걸. 오직 너 세상에 Only you. 기억 속 헤매일 때면 너만의 길이 돼줄게. 언제라도 항상 네 곁에서 빛을 비춰줄 거니까. 세상 변한다고 해도 절대 난 변하지 않을게. 그래 나 약속해. 아픔들이 사라지게 해줄게. 다시 사랑해도 너야, 너야. 세상 하나뿐인 너야, 너야. 뜨겁게 널 사랑해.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 백번 천번 돌아봐도 만 번 더 생각해봐도 난 사랑 너뿐인걸. 오직 너 세상에 Only you. 소리 질러.
다시 사랑해도 너야, 세상 하나뿐인 너야. 뜨겁게 널 사랑해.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 100번 1000번 돌아봐도 만 번 더 생각해봐도 한 사람 너뿐인걸. 오직 너 세상에 Only you. 너 세상에 Only you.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가수 정동원입니다. 네, 오늘 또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를 꽉 채워주셨는데요. 일단 저기 앞에 보이시는 우리 우주총동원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오늘 여기가 영탁삼촌의 고향 또 안동에서 공연을 하게 됐는데요. 네, 아우 정말 예전에 이 파란색 불빛을 미스터트롯 콘서트 할 때 말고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곡을 원래 저희가 준비했던 그 대형을 이렇게 서서 흥이라는 제 댄스곡을 하려고 했었는데 Only You라는 곡이 나왔습니다. Only You라는 곡 첫 곡으로 들려드렸는데 괜찮으셨나요? 네, 앞으로도 Only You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 한 모금 마시고 다음 곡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네.
잘생겼다 정동원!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곡은요. 첫 번째에 원래 하려고 했었던 이번 댄스곡 흥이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잘생겼다 정동원 사랑해요 정동원 흥이 난다 정동원 영원하자 정동원.
무슨 일이 생겼나요? 혹시 나 때문인가요? 그대 기분 나의 기분 가슴이 미어지네요. 기억하는 그저 이어뿐인데 난 더 바랄 게 없는데 그대의 내 마음은 쿵 떨어지는 중이야. 오늘 난
잘 수 없어.
불어들인 춤 그대에게 바치리 너 힘차게 던져.
안동구청 따라 따라 따라
밝은 나라 너도 내니 비추거라.
따라 따라 따라
등을 돌리는구나. 하필 기적이로다. 다시 나의 품에 안기리라. 그저 어렵은데 난 더 바랄 게 없는데 그대의 내 마음은 쿵 떨어지는 중이야. 오늘 난
잘 수 없어.
불어들인 춤 그대에게 바치리 너 힘차게 던져.
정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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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동원.
내 마음은 쿵 떨어지는 중이야. 오늘 난
잘 수 없어.
불어들인 춤 그대에게 바치리 너 힘차게
던져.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날씨도 덥고 그런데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자리 꽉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정말 많은 우주청동원분들 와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예, 감사합니다. 다음 곡으로는요. 다음 곡도 댄스곡인데요. 다음 곡은 제가 콘서트에서 또 많이 불렀던 노래고요. 또 행사장 와서도 정말 많이 불렀던 노래인데 Show Up이라는 제 댄스곡이 있습니다. 노래가 들어보고 좋으시다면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곡 Show Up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치듯 마주쳐도 운명이래요. 좋아하는 이유 따위 묻지 말아요.
정동원!
철없이 살던 내가 그댈 본 순간 그래 이게 사랑이에요. Oh, 내 사랑 빛나는 그대를 위해 내 모습 이 가슴 보여줄 거야. Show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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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댈 향한 이 마음을 알아줄래요?
Yes, yes, yes!
Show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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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늘부터 이제부터 그대만을 사랑할 거야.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에요.
맞아요!
다시 없을 이 만남을 놓칠 순 없죠.
정동원!
이토록 아름다운 그댈 본 순간 그래 이게 사랑이에요. Oh, 내 사랑 끝나지 않을 거예요. 영원히 정말 그댈
향한 이 마음을 알아줄래요?
Yes, yes, yes!
Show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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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늘부터 이제부터 그대만을 사랑할 거야. 그댈 향한 이 마음을 알아줄래요?
Yes, yes, yes!
Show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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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늘부터 이제부터 그대만을 사랑할 거야. 진심을 다 보여줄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Show Up이라는 노래 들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앞으로도 정동원의 Show Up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네. 여러분 이제 제가 다음 곡이 준비된 마지막 곡인데요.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또 이제 안동의 아들, 네, 우리 영택 삼촌이 또 마지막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동원 보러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요. 영택 삼촌 보러 와주신 분들도 오늘 더우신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마지막 무대 전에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이쯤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 곡은 이번 앨범에 설운도 선생님께서 작곡 작사를 해주신 곡이 있는데요. 사랑을 고백할 나이라는 신나는 댄스곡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 사랑을 고백할 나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사랑을 고백할 나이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가 너무 좋아 좋아.
그대가 너무 마음에 들어. 첫눈에 빠져버린 그 사람이 나는 좋아. 나도 이젠 사랑을, 나도 이젠 데이트를 뜨겁게 해야 할 나이. 나도 이젠 그대에게, 나도 이젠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할 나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본 그 순간 나는 그냥 빠져버렸어.
난 그냥 빠져 빠져 빠져버렸어.
사랑이 뭔지도 몰랐던 나에게 사랑을 알게 한 우주 정동원. 나도 이젠 러브콜을, 나도 이젠 데이트를 뜨겁게 해야 할 나이. 나도 이젠 그대에게, 나도 이젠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할 나이. 그대가 너무 좋아 좋아, 그대가 너무 마음에 들어. 첫눈에 빠져버린 그 사람이 나는 좋아. 나도 이젠 사랑을, 나도 이젠 데이트를 뜨겁게 해야 할 나이. 나도 이젠 그대에게, 나도 이젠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할 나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처음 본 그 순간 나는 그냥 빠져버렸어.
난 그냥 빠져 빠져 빠져버렸어.
사랑이 뭔지도 몰랐던 나에게 사랑을 알게 한 우주 정동원.
나도 이젠 러브콜을, 나도 이제 데이트를
뜨겁게 해야 할 나이. 나도 이젠 그대에게, 나도 이젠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할 나이.
사랑을 고백할 나이.
감사합니다.
네.